삼십삼 퍼센트. 야, 오늘 재물 많이 들어갔어요, 노틸님. 제거 부캐릭도 아이템 세 개 날렸고, 시장 봉인 그것도 뭐 저를 포함해서 많이 날리셨고. 갑니다. 과연 이 테베 오시리스의 태도는 구가 될 음, 운명인지. 오케이! 좋았어! 한 번만 더 힘내면 된다. 한 번만. 삼십삼 퍼센트. 문턱 하나 넘었거든요. 구까지. 하나만 가면 돼요. 하나만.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구! 야호! 미쳤다! 야, 좋았어! 노틸님 축하드립니다.